안녕하세요. 올레비엔입니다. 오늘의 작가 읽기 주인공은 바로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작가 루이스 캐럴입니다. 영미권 전자책 사이트인 구텐베르크 프로젝트에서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항상 다운로드 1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앨리스가 실존 인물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앨리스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작가 루이스 캐럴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분이 많을 겁니다. 아마 이름조차 낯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루이스 캐럴, 본명은 찰스 러트리지 도지슨입니다. 영국에서 태어난 그는 수학자이자 시인이자 교수 그리고 사진가였습니다. 그의 집안은 성공회 성직자의 가문으로 늘 엄격하고 규율이 강한 분위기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조용하고 사색적이었고 말을 더듬는 내성적인 성격이었습니다. 루이스 캐럴은 수학 교수이기도 했는데요. 하루는 학교에서 만난 리델가 자매 3명과 함께 템즈강에서 배를 탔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앨리스에 영감을 준 앨리스 리델이었습니다. 세 자매가 재미있는 이야기 좀 해주세요 하면서 배 위에서 졸라대자 그는 즉흥적으로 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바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였습니다. 그는 직접 손으로 원고를 쓰고 그림을 그려 그가 사랑하던 앨리스에게 선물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초고였습니다. 루이스 캐럴은 앨리스를 깊이 아꼈고 그녀에게 결혼을 제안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만 진실인지는 완전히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문제는 앨리스가 너무 어린 미성년자 소녀라는 데 있었습니다. 때문에 앨리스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이진 않았지만 그녀는 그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수학자였던 그가 루이스 캐럴이라는 필명을 지을 때도 실존 인물이었던 앨리스 리델의 성을 따서 자신의 필명에 숨겨두었다는 것인데요. 캐럴과 리델의 이름이 글자 수와 자음 모음의 배열까지 비슷하다는 사실입니다. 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단순히 동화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논리의 틀을 비트는 언어 실험이자 수학적 사고와 상상으로 만든 세계입니다. 그 안에는 캐럴이 만든 언어의 퍼즐, 그리고 현실을 거꾸로 보는 시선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원서로 보면 발음이나 철자를 이용한 언어 유희가 넘쳐납니다. 그 외에도 심리학적인 요소나 철학적인 요소가 많아서 현재까지도 다양한 방향으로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루이스 캐럴이 만든 원더랜드는 내성적인 성격의 작가가 자신이 사랑하는 소녀와 마음껏 모험과 상상을 펼칠 수 있는 어떤 자신만의 세계를 만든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쓴 작가 루이스 캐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